안녕하세요. 전미애가 간다. 구봉산 왔습니다. 석갈비 막국수 전문이에요. 구봉산 석갈비 들어가 볼게요.
갑자기 막 60만 원이, 키로에 60만 원이 겁나
맛있겠다, 석갈비.
그래도 뭐 어쨌든 우리는 갈비를.
LA 갈비구나. LA 갈비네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갈비 좀 먹어줘야 돼요, 매일. 라면 먹고 자장면 먹고 면만 먹어서 네, 갈비를 좀 먹어줘야 됩니다.
그러시면 안 됩니다.
빈궁하게 살았어요, 빈궁하게. 오늘은 부유하게 살겠습니다. 갈비로. 이게 두 사람인데 세 쪽을 주면 부족한데, 그쵸? 두 쪽씩은 줘야 되는데.
감사합니다.
와, 맛있게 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 쌈과 함께 이렇게 맛있는 석갈비를 맛있게 먹겠습니다. 바로 이렇게 맛있는 석갈비에서 공깃밥은 별도예요.